미래편 클리어 베이비러쉬 써서 겨우 깼어요. 네, 부활은 안 썼고 라인이 너무 밀리는 것 같아서 시리우스 지금 네 마리 소환했습니다. 좀 매우 많이 소환했죠. 그 전에 한 애들은 다 죽었고요. 드디어 이제 발키리 성을 얻군요. 너무 좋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제 이 엔딩을. 빨리 해, 빨리 해. 네, 감사합니다. 어... 고양이 발키리를 새롭게 했어요, 이제. 아, 상자도 열렸어요. 프리미어스 다음에 하는 걸로. 네, 기분이 좋아요. 네, 미래편 깼습니다. 이제 파워업에서 고양이 발키리를 위해 진화를 해야겠죠? 고양이 발키리지. 시리우스 진화하려고 했더니 이거 경험치를 좀 매우 많이 빼먹어요. 고양이 발키리 얘 능력치를 보면 일 점 이라고 이 빼야죠. 어차피 다 삼진데도 어차피 쓰레기니까. 아니, 미래편 삼장이면 또 그거 되나? 아니, 미래편 삼장이면은 또 그거 되지 않아요? 그거 이거 돈 엄청 많이 소모되잖아요. 좀 매우 조금 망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아, 제발. 제가 깼던 조합이 이거예요. 오, 다행히 그대로네요. 네. 이건 몰랐는데 일단 큐피드업으로 일단 일 분은 그대로 깨주고. 아니 진짜 이게 굳이 이걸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아니 그나저나 얘네 왜 이렇게 정령한테 한 방이네? 아니 성공의 정령 모리닌이 얘가 좀 조금 캐리를 해줬거든요. 얘가 영상도 진짜. 이, 이 상황 이제 이 돌격의 발키리를 이제 깼어요. 오, 이상한. 아, 그중에 진짜 가장 힘들었던 게 얘거든요? 아니, 얘, 아니, 얘가 공업을, 아니, 공, 공따를 계속 불어가지고, 시리우스가 계속 공따 걸려가지고 이게 안 돼요, 이게. 아니, 확률적으로 걸리는 건가? 아무튼, 그러, 뭐, 그렇긴 한데, 뭐, 그래요. 일단은 이 준 레어 티켓 한 장으로 한번 누굴 뽑을까요? 여기서 위슈를 떠주길 바랍니다. 아, 여기서 위슈를 뜨면 조금 망하는 건데. 오, 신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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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어, 레어. 아, 저거 처음 보고 보는 거예요. 고양이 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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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칠리랑 고양이 류 빼고 다 얻었거든요. 음, 아닌데, 여기? 네, 발로그, 동무유, 독댐 무유. 아, 네, 독댐 무유군요. 예. 예, 독댐 무유예요. 아, 그래요? 독댐 무유라고요? 예. 뭐, 배가에서는 뭐 쓸만하겠네. 뭐, 바로 죽을 거긴 하고. 아니, 독댐 무유여도 어차피 그냥, 얘 그냥 바로 배가한테 한 방이잖아요. 아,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애 중에 독을 하는 애가 배가밖, 배가밖에 없어가지고. 일, 일진은 이렇, 일진은 이렇고, 이진은 이렇고, 뭐 달라진 게 없네요. 예, 오늘은 발키리 게임 영상 여기까지고요. 너무 짧긴 한데, 뭐 괜찮아요. 안녕히 계세요.